안녕하세요. 씨디맨 아이알 닷컴의 씨디맨입니다. 지금, 어, 메인보드는 인텔의 디지 칠십칠 지에이 칠십 케이고요. 그리고 중앙, 화면 중앙에 보이는 쿨러는 써모랩의 아이티엑스 삼십입니다. 삼백 그램의 무게를 가지고 있는 쿨러고요. 그리고 전부 다, 어, 통짜 구리로 되어 있고 히트 파이프는 두 개가 사용됐습니다. 어, 팔십, 팔십 밀리미터의 쿨러가 사용됐고요. 슬림 쿨러라서, 어, 뭐 베어본 시스템 등에, 어, 웬만하면 전부 다 들어가도록 돼 있고, 히트 파이프의 방향 때문에, 어, 설치 방향은, 어, 선들이 걸리지 않는 방향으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노이즈 레벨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이십칠 데시벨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어, 소음을 측정을 해 볼 건데요. 지금 소음계 같은 경우는 센터 삼이공으로 측정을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팬은 지금, 아, 팬은 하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파워 서플라이에서도 팬 소리가 날 수 있는데, 어, 지금 보통 베어본 같은 경우에는 뭐 어댑터도 사용할 테고 하기 때문에 파워 소음을 배제하기 위해서 파워는 커세어 팔오공을 썼습니다. 팔오공 같은 경우에는, 어, 전력 사용량이 높지 않으면 팬이 전혀 돌지 않기 때문에, 어, 소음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도 지금 인텔의 오이공 시리즈를 잠깐 꽂아놨고요. 그래서 아마 소리가 안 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소음을 일으킬 만한 부분은 팬밖에 없고요. 뭐 하더라도 전기적인 노이즈 등은 측정이 될 수 있습니다. 한번 제가 전원을 켜고, 어, 여기는 소음 레벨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스템은 벌써 켜진 상태고요. 네, 속도가 상당히 빠르네요. 에스에스디 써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부팅은 다 된 상태고, 제가 말을 안 하면 네, 이십구 데시벨까지 측정이 됩니다. 이십구 데시벨이면 아무래도 제 소음기도 측정할 수 있는, 어, 레벨이 있기 때문에 너무 낮은 소음 레벨은 아주 정확하게 측정은 되지 않습니다. 이십 데시벨 뭐 후반대 정도 되는 소음이라면은, 어, 가만히 있어도 뭐 귀에서 멍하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아주 조용한 소음이고요. 지금 방에는 소음을 일으킬 만한, 어, 부분이 전혀 없는 상태고, 지금 팬 소음이 이 정도 됩니다. 거리가 이 정도 되는데 지금 직선거리에서 팬 소음을 지금 측정한 거고요. 실제로는 케이스를 덮기 때문에 지금 이거보다는 더 소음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팬 이거 하나만 동작시키면 팬 소음은 웬만하면 거의 느끼지 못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간단하게 아이티엑스 삼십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